시리던 날이 길로 안고 시려나 날개어 힘을 난 내가 부정에게 어허 얼마나 떠나 지어지는 눈물다리 광명이를 나도 우려가고 힘을 못 떠나. 근데 내가 자랑이 자랑가 봐. 할 때는 언니들이 별로 뭐가 찝찝하게 보이더만 딱 끝나니까 포인트가 딱 있네. 나 이거 더 열심히 할게 그러면. 응. 장구 준비했어요. 장구. 이럴 때는 언니들하고 즐겁게 해드려야 돼. 눈하고 귀하고 같이 동시에 해드려야 돼. 나는 언니 조금 이제 사람들이 나를 짝바가지 없이 보는데 내가 마음이 겁나게 넓어. 진짜야. 그래서 언니들이 이제 알고 보면 나한테 진국이라고 막 하는데 여기 언니들하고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괜히 나를 째려봐. 내가 이렇게 생기고 싶어 생겼나? 우리 엄마가 이렇게 까나갖고 이렇게 생겼지? 그러니까 마음을 봐 언니들이. 알았지?
Play that music now.
내 사랑 먹을 만나요. 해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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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더라. 잘나고 못난 것보다 잘난 것 정해지는 야야야 내 사랑인데 뺏지 못할 사랑은요 떠나야 하지. 내 사랑 내가 해놨잖아. 야. 아니야. 아하 랄랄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맘에 하지 마라. 그 사람의 너무 가고 이별의 못해. 바람이야 바람이야 흘러가는 다 떠나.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맘을 막지 마라. 바람이라 하는 거야. 노래 바꿔, 노래 바꿔. 떠나가며 눈물을 짓고 돌아오며 미소를 짓는 바람처럼 스쳐간 수많은 얼굴 안녕이라 인사를 하며 다시 지난 대리니 연기처럼 사라진 걷기는 거리. 정거장 이것은 뭐 아예 생긴 거 여자 여자 여자인 내가 기다려야지. 신곡 해놨잖아. 단장아 신곡 해놨잖아. 이게 골라서 해주시라고. 골라서. 오른이가 좀 가서 코치 좀 해줘. 노래가. 에이구. 아, 나는 저 자식 때문에 내가 살 수가 없어. 아니 골라서 해줘야지. 그런다고 거기도 일자리 해주고. 여기 분위기를 봐서 언니 오빠들이 지금 연식은 있지만 지금 마음은 10대요. 10대. 10대로 좀 바꿔줘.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지? 나는 왜 이렇게 구석구석 잘하는지 몰라. 그래서 내가 헛소리가 된 것 같지? 응.
아싸 그녀가 좋아하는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나 아름다워. 사랑에 빠질 것 같아. 청춘에 빠진 그 여자. 이러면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애정하게 있으면 유혹하지 말아요. 누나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반갑다. 아싸 불타는 그녀가 좋아하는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나 아름다워. 사랑에 빠질 것 같아. 청춘에 빠진 그녀. 이러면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애정하게 있어요. 유혹하지 말아요. 누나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잘했지? 잘했지?
내가 어쩌다 말았지 그런 것도 많이 해놨잖아요, 단장님. 아유, 나 저 자식 얼른 찢어져야 되는 거 해야지. 어차피 9번 시간 거 뭐가 힘이 되겠어. 예, 연식 오빠도 괜찮아. 많은 오빠도 괜찮으니까 나 어때? 어. 아, 나도, 내 스타일 아니야. 나 피곤해갖고 나 명대로 못 살아. 나 한 50까지는 살아야 돼. 아, 나 오빠 정말 아니야. <laughs> 그리고 아는 언니 그 집구석에 있던 걸 내가 그 갖다 쓰면 되겠어? 이 조폭 완전 이상해지지? 정말해도 그렇게 오빠 어서 오세요. 나는 저런 오빠들을 꼬시고 싶어. 내 마음에 그래. 보자마자 가슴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마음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그러네. 오빠 나 어때? 좋아? 알았어. 우리 새벽 3시에 만나. 전화번호를 외워. 628에 18 18. 각설이라 막 뭐 저기 뭐야 숫자를 주더라도 좀 약간 좀 딱 바가지 없는 숫자를 주더라고. 각설인 게 어울린다 그러더라고. 오빠 몇 번이라고? 18 18. 잘해요 잘해요. 628이 18 18이요. 응. 가자. 아, 진짜 진짜. 언니들 오빠들 이렇게 끊겨도 안 갈 거지? 아, 나가 촌에서 태어났고 기분이 좋으면 막 사투리도 흐물락이 떠오르고 그냥 있는 옷도 다 벗어버려. 그게 언니, 옹경 언니야. 어, 이제는 마음을 잡았나 봐. 뭐 전통 치마를 입고 뭐 된장 고추장 담기로 했나 봐. <laughs> 여자들 이 정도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집에 있는 신랑이 편해지는 거야. 응. 거기 한 번만 더 만져줘. 아, 오늘 죽겠어. 아니 그 가운데 그게 만져주면 뚝딱으로. <laughs> 자, 우리 언니 오빠들 항상 건강하고. 네, 큰언니. 큰언니 이런 거 안 써도 된다니까. 나 내일 모레 우리 단장님하고 찢어질 거야. 왜 그러냐면 나를 너무 드러내고 나를 너무 좋아해. 난 큰 단장이 싫거든. 이렇게 알았죠? 잘했죠? <laughs> 고마워요. 우리 매형은 그냥 머리가 만나게까지 하고 그냥 사람 그냥 사람 가슴 벌렁거리게 만드네 또. <laughs> 가자. 응, 가. 내가 재밌는 거 해드려야지. 사랑해 어서오세요. 내 마음을 뺏어갔네.
어쩌만지 그대 때문에 내 마음은 아이고 빨리 끝나기를 잘했지. 아이고 언니 오빠들아 미안하다. 나 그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찌하고 나하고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다 보면 잘 맞겠지, 그죠? 아 그러면 우리 언니들이 있었을 때 나 엿 하나 팔면 안 될까? 그래, 엿은 기본이잖아 언니. 나 나온 지가 지금 2달 딱 2일 됐는데 여기 사장님 나한테 엿부터 파는 연습을 잡으라게 해갖고 일단은 나 엿 좀 팔아볼게. 예, 하나에 10,000원, 두 개도 10,000원, 네 개도 10,000원이요. 간다면 만나서 하는 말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지나면 너무 답답해. 말없이 가려면 너무. 노래를 그 내가 하던 거 주세요. 거기 뭐지 한만 내던 거부터 해갖고 주시고 나 공연할 때 단장님 좀 앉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눈치를 해줘야 되는데 내가 이거 못해. 음향기도 키웠다가 줄였다가 해줘야 돼. 너와줘 언니 맞지? 죽겠어 나가 나가. 그거는 이미 내가 알고 있었어. 우리 고모님 얘기하셨어. 아이고. <laughs> 우리 고모님 얘기하셨지. 이제 우리 언니들 지금 나 잘하라고 엿도 팔아주니. 어머, 언니들 어디서 뭉탱이로 와갖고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신대요. 아유, 나 요즘에 매일매일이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오빠. 오메 이렇게 이쁜 언니 이렇게 나를 또 사랑해 주시고. 근데 오빠야 왜 언니가 바로 오빠가 그냥 그거 꺼내서 주는 거야. 그냥 집구석까지 맞죠. 단장은 좀 가만히 좀 여기 있어. 내가 갔다 올게 그냥. 예. 는 셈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이 뛰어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 맞춰줄 사랑을 잊지 못할 셈이라서 말 못한 내 가슴이 뛰어도 울어야 하나 내 가슴에 사랑 아이들지 아니하네. 아쉬워 맘이라면 차라리 너를 가서 말고 사랑해 더 사랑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 네가 울어야. 내 가슴에 사랑 아이들지 아니하네. 아쉬워 맘이라면 차라리 너를 가서 말고 사랑해 더 안 돼 사랑은 죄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 네가 울어야. 언니들이 나 못한 줄 알고 가버렸어. 언니는 웃어도 그렇게 웃고 웃어야 되겠어.
나 쪽팔리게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세상에. 아니 여기 아까 꽉 찼었는데 응? 여도 다 자수시고 했는데 자꾸 엔진이 나오고 막 그러니까 내가 못한 줄 알고 오해갖고 다 그냥 저쪽으로 가버리잖아. 에휴. 화장실을 고문이 단체로 간대요. 내가 인상을 보니까 어머 저 아저씨 진짜 못하네 그러고 갔는데, 그러면 우리가 난타를 일단 돌려서 내가 난타 해놨죠. 난타 우리 식구들 난타하자 하고 손님이 어느 정도 모이면 물건도 팔고 또 변함없이 자리 뭐라 내 고향 그리워 설정만이 다시 만날 때까지 아 소식으로 밤하는 대전 대전에 그리고 기회에 수십 다시 한번 불러보자. 변치 않는 정이 기다리고 아 소식 밤하늘 거기까지 거기까지 말한다 해놓고 내 마음 속속 열어보았네. 사랑하는 찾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변명스런 그대 장난 안 돼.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 거기까지 거기까지 말한다고 해놓고 어디서 열어보았네. 사랑하는 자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변명스런 그대 장난 안 돼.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차렷. 큰언니, 나 양말이 터져버렸어. <laughs> 나 가만히 생각한 게 이게 무엇이야? 위에까지는 좋았는데 나 너무 열심히 하고 따고 났어. 혹시나 우리 언니들 지갑에 10,000원짜리 하나 있으면 주시오. 그러면 닐리리가 이거를 여기 인터넷에서 샀단 말이요. 9,990원이라더라고. 근데 언니들이 하나 나를 사주라. 사주면은 내가 더 열심히 할까 애가. 큰언니가 사줄란가? 너도 줄래거 뺏었잖아. <laughs> 줄래거
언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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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언니 고마워. 이런 거를 속지 말라니까 그래. <laughs> 고마워요.
뛰었어?
고마워.